Hi hi. 저 소파 예쁘다. 소파 하나 살까? 뭐 하나 사고 싶은데? 우리 지하도 생겼겠다. 검이 뭐죠? 이거 혹시 마스터 소드?
와우.
<laughs> 젤다에 나오는 그건가? 화장실 같은 거 밖에 하나 몇 개 설치해 놓을까? 화장실 가고 싶을 수 있잖아. 근데 이거 누군가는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설치 안 하는 게 나아. 난 청소하기 싫거든. 일단 포기. 포기하고 스타트하자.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런 이야기 속 세계. 보드게임 별장에서 무서운 물건이 잔뜩 있는 방? 이거 오늘 테마랑 잘 맞는데? 무서운 물건 잔뜩? 마술? 적당히 지저분? 피아노? 일단 무서운 물건 한번 길을 한번 열어볼까요? 너 생각보다 목소리 굉장히 귀엽다? 목소리 cute한데? <laughs> 귀여워. 햄찌보다 훨씬 cute한데? 오히려 햄찌한테 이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외딴섬 같은 느낌으로다가 여기 딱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로 합시다. 가보자. 일단 외부적으로 일단 시간부터 새벽으로 바꿔야 돼. 암튼 심플한 우물. 여기서 이제 한 여자분이 나오셔야죠. 근데 해변가라서 나무 있는 게 좀 이질적이긴 하다. 너무 이질적인데? <laughs> 누가 봐도 나 공포입니다 이거 아니야 지금? 아니면 오히려 나무를 설치하지 마. 그냥 아무것도 예측 못하게 우물만 하나 딱 둬. 그냥 평범한 정원처럼. 이게 좀 더 나으려나? 방금 그 우물은 너무 클래식한 우물이었어. 절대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안 나. 해변가로 하지 말았어야 됐다. 아무리 생각해도. 해변가가 미스다. 미스라고 해도 사실 여기에 나무를 많이 설치해버리면 의미 없긴 하죠. 슬쩍 이런 데다가 이제 쓰레기로 TV 같은 거 버려놓은 거지.
그 TV는 작동해야 돼. 약간 그런 느낌? 버려진 TV가 켜져 있는데 어? 전기가 없을 건데 왜 어떻게 켜져 있지? 약간 좋아. 약간 좀 이런 느낌의 공포. 어, TV 삐 저린다. 이게 베스트인데? 뭐야 이거? 야, 이 집안에 <laughs> 이걸 설치하라고 지금? 건물에 있는 느낌으로 건물 사이에 있는 공터 느낌?
와우.
아니다. 앞에는 사실상 다른 건물 느낌이기 때문에 이 색깔로 하는 게 나을 수도. 그냥 그레이로 하고 저기는 다크 그레이.
와우.
하고 이렇게 입구를 막아놔. 약간 이런 중세 같은 장소가 실제로 있을 리가 없으니까 테마파크 같은 느낌인데 통제구역 같은 느낌으로다가. 옷을 뭘 입혀야 되지? 머리 입어도 빵빵한데? 아니 해골 얼굴 너무 늘어나 있는 거 아니야? 약간 그 시대 마법사인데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한 마법사 같은 느낌으로다가 나쁘지 않은데? 근데 옷이랑 너무 따로 논다. <laughs> 색깔이. 아니면 누더기 옷? 아니야. 살짝 쿵 마법사 같은 느낌. 헐, 창문에 비 오는 것 봐. <laughs> 제대로인데? 그래, 너 자리는 거기야. 우물에 빠져 죽은 거지, 마법사가. 응? 그리고 그 건물은 그대로 봉쇄가 되고 옆에 새로운 건물을 지었는데 사람들이 자꾸 이상한 게 보인대. 자꾸 이상한 분장을 한 햄스터가 보인대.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약간 오컬트 좋아하는 그런 학생 느낌으로다가 <laughs> 오컬트 좋아하는 학생. 이 뭐지? 이 굉장히 귀신 쫓을 것 같은 바지는? 약간 오컬트 좋아하는 애는 사실 끌려온 거야. <laughs> 진짜 이런 데 가고 싶어하는 애들은 따로 있어. 하지만 야, 너 그런 거 좋아한다며 같이 가자 나랑. 이래서 오게 된 거지, 이 사람 입장에선. 그래서 살짝 약간 겁이 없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겁이 있는 느낌. 뭐야 이거 네이버야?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걸로 오케이. 아닌데? 약간 표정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야, 움직이지 마! <laughs> 어디 가는 거야? 배우님 스탠바이. 아니, 노래 부르고 앉았네. 사진만 찍으면 이동하시네? 내가 좀 더 공포인데? <laughs> 내 얼굴이 공포인데? 느낌표가 좀 더 상콤한 것 같기도 하고. 담력시험. 약간 학생이 찍는 카메라 시점 느낌으로다가 약간 곤지암 보면 이렇게 막 카메라 찍으면서 다니잖아요. 어? 출입 금지 구역이네? 이러면서 막 거침없이 지나가. 이야, 이것 봐, 진짜 같아. 이러면서 막 봐. 와, 진짜 날카롭다. 찔리면 죽겠는데? 약간 이런 무서운 멘트 언급해줘야 돼. TV 누가 틀었어? 너가 틀었어? 이러고 막 서로 싸워주기도 해야 되고 애들끼리. TV 틀지 말랬지. 막 이런 얘기 나와야 돼. 아니야, 내가 안 틀었어. 약간 그런 느낌에. 또 이런 거울 보면서 살짝 약간 소름 돋지 않아? 이런 의미심장한 멘트도 하나 던져줘야 되고. 밖에 비 온다 하면서 오컬트 좋아하는 학생이 설화를 얘기해줘. 아, 여긴 사실 실제로 중세시대에 썼던 건물인데 그때 당시 마녀 사냥이 있었대 이러면서 본인의 억울함을 못 견뎌서 우물에 뛰어들어서 죽었대. 그러니까 이런 설화가 있는 거야. 이런 공간에. 근데 그곳을 지금 테마파크로 새로 지어서 공포 테마로 운영을 하고 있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임. 그래서 야, 근데 거기 아직 출입 금지라는데? 아니야, 가보자. 이래. <laughs> 그래서 오게 되어 죽음을 맞이하는 청소년의 이야기 한 편 썼고요. 왜 저러지? 애들은 삶이 고달픈가? 손님, 배우님 나오세요. 저 퇴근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옷은 반납하고 갈게요.
좋았지? 그럼 공포 달인이잖아 내가.